자, 임진왜란이 언제 일어났다고?
1592년.
1592년에 159야 있을 수 없어. 자, 초반에는 일본이 우세했잖아.
네.
응? 초반에 일본 우세. 함경도까지 평양서까지 갔었잖아. 근데 이순신의 활약. 이순신, 이순신 활약. 그 다음에 명나라 지원군. 조명연합군이 다시 평양을 수복하고 일본이 밀리는 거야. 평양을 수복하고 빼앗겼던 평양을 수복하고 그 다음에 행주대첩. 행주대첩 누구야 이거 알아 혹시?
강감찬? 아, 귀주대첩이구나.
권율 행주대첩. 그냥 나오는 대로 갖다 붙여 그냥. 권율이야. 그 다음에 진주성에서 승리를 해. 그래서 한 번에 쫙 이기려 했던 일본이 점점 불리해지지 상황이.
네.
그러니까 일본이 철수를 하고 휴전을 하고 이제 자 휴전을 하면 휴전 협상을 하지. 휴전을 협상을 하는데 이게 3년이 걸려. 응? 이 3년 동안 조선은 시간을 이렇게 벌었잖아. 3년이라는 시간 동안 뭘 했냐면, 자, 얘네도 조선도 조총을 만들고 성곽을 고치고 신식 무기들을 성능하고 그다음에 훈련도감을 설치해서 중앙군을 정리해. 중앙군 정리. 나중에 정신 차린 거지. 예? 이 협상하는 동안에도 계속 이렇게 조총도 만들고 성곽도 수리하고 중앙군 정리했어. 그러니까 이 휴전이 또 결렬이 돼. 서로 협상이 안 됐어. 그래가지고 1597년 일본 놈들이 다시 쳐들어와. 임진왜란에 이어 임진왜란. 이놈들이 정유년에 다시 쳐들어왔지.
계란?
정유재란이야. 정유재란이 1597년에 정유재란이 발생했어. 근데 이때 이순신이 명량에서는 알지. 영화에서 있었잖아. 승리하고 그 다음에 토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어. 얘가 죽어. 1598년에 죽어. 그러니까 일본군이 총 사퇴하려고 그래. 총 퇴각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이순신 유명한 말이 있잖아. 응? 일본 니놈들은 우리나라는 마음대로 왔어도 갈 때는 마음대로 못 간다. 퇴각도 허용을 안 하는 거야. 태각로에 맞서서 일본군을 작살낸 거야. 그 험난한 물결 그 뒤집어 쓰고. 그래가지고 이때 이게 노량 퇴각하는 게 노량해전.
음.
응? 알았지? 알았지?
네.
자, 이렇게 다음에는 이제 저 임진왜란의 뭐야, 그 다음 주에도 계속 할 건데 그럼 보자, 민준아. 임진왜란을 부르는 여러 가지 이름, 몇 가지 이름이 있어. 자, 1592년부터 1598년까지 했어. 98년까지 했어. 7년이잖아. 응? 그래서 7년 전쟁이라고 돼. 7년 전쟁. 그 다음에 임진왜란 일어나면서 임진왜란 전에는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조선을 뭘 제일 부러워했는 줄 알아? 도자기 만드는 기술, 찻잔 만드는 기술 같은 거. 일본 되게 낙후돼 있었어. 그런 것들이. 근데 조선 사람들 고려시대부터 고려청자도 있고 되게 잘 만들었지. 그래서 이 사람들이 전쟁이 일어나자마자 도공들 다 포로로 잡아가 버렸어. 도자기 만들려고. 그래서 임진왜란을 달리 도자기 전쟁이라고도 해. 도자기 전쟁. 어?
네.
몇 분이야?
3분.
민준아, 이거 한번 봐봐봐. 자, 우리나라 판옥선이야, 조선. 판옥선과 일본의 새끼분해를 비교해 볼게. 왜 조선이 유리했는지 설명하려고 그러는 거야. 새끼부대라고 해요, 그냥. 새끼분해. 일본. 응?
네.
판옥선은 이게 넓어. 밑판이 이렇게 돼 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세우고, 깃발 꽂고 이렇게 싸워. 이렇게 넓어. 판옥선 커? 새끼 분해는 이렇게 돼 있어. 작아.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올리고, 놓고 이렇게 돼 있어. 이게 무슨 뜻이야? 여기 뭉툭한데 바닥이, 이게 배 물 안에 들어가 있는 부분이야? 이거는, 맞아. 이거는 뭐겠어? 기동성이 좋잖아.
음.
빠르게 갈고 나가니까. 이건 기동성은 느린 대신에 안정성이 있잖아. 근데 여기는 주로 격전지가 어디였어? 노량 같은 데는. 물살이 엄청 빠르지. 물살이 엄청 빠르면 얘네들 중심을 못 잡는단 말이야. 그리고 기동성을 빠르게 하기 위해서 필요 없는 것들을 다 없앴어. 최대한 가볍게 했어. 이건 최대한 무겁게 했어. 그 기동성은 빠르지만 중심은 안 잡혀. 그러니까 노량해전에 막 내려오는 거를 그냥 그 스물 몇 척으로 120m 그래서 이길 수 있었던 거야. 어? 이거 니네 학교 교재 있길래 아빠가 설명 한번 해보는 거야. 알았지? 오늘 여기까지 끝.